안녕하세요. 드론오렌지 대표 정염입니다.
드론오렌지는 2015년 아름다운 제주에서 설립되었습니다. 저희는 지난 수년간 드론을 통해 세상을 다른 시각과 관점으로 바라봐 왔습니다. 수백 편의 광고 영상과 사진 촬영 작업을 진행하며 제주도라는 섬을 다각도로 체험하고 경험해 왔습니다. 단순 영상 촬영물을 넘어서 가상현실과 증강현실, 그리고 자체 프로그램 개발을 통한 극장형 체험 전시관 구축을 통해 공유와 공감을 이루고자 노력하였습니다. 드론오렌지는 다년간의 노력과 축적된 노하우를 바탕으로 정확한 가치 분석적 관점의 데이터 구축 및 디지털화, 시각화를 위한 노력과 함께 제주도 전체 86만 필지에 대한 토지 정보가 융합된 디지털 트윈 3차원 공간정보 빅데이터를 구축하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AI 머신러닝의 기술이 더해져 전국 모든 토지에 대한 분석 및 정확한 예측 모델 분석 또한 가능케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이렇게 저희들의 축적해온 DX바, 이종간의 기술들을 하나로 통합하여 한 단계 업그레이드한 인피니티 메타버스 서비스를 시작하고자 합니다. 이는 드론, information, XR, 빅데이터, AI, 드론오렌지는 각 분야에 축적된 기술과 노하우에 근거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단순하게 메타버스를 구축하겠다는 계획만이 아닙니다. 서비스를 하나로 묶어주는 고유 서비스 모델을 개발해왔으며 공간을 시각화할 수 있는 최적화된 전문 인력과 함께 디지털 트윈 데이터 기반의 토종 proptech 서비스를 메타버스 세계관으로 연결하여 확장시키고자 합니다. 이것은 곧 지금까지 존재하지 않았던 서비스의 출현을 의미합니다. 이제 여러분은 드론오렌지와 함께 현실 토지에서 디지털 토지로의 대전환을 이루는 혁신적인 기점을 함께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